다양한 정보와 감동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티비 이웃 다정다감입니다. 길을 걷다 우연히 만난 이름 모를 들꽃, 또 열기를 식혀주는 시원한 바람과 우연히 고개를 들었을 때 마음 깊은 곳까지 맑아지게 만드는 푸른 하늘. 이렇듯 뜻하지 않게 자연이 주는 선물에 행복했던 기억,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오늘 백지원 리포터도요, 이렇게 자연이 선물한 아름다움을 제대로 느끼고 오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파란 나라를 보았니? 네, 저는 봤습니다. 이번에 자연에서 얻은 파란색으로 물들인 멋진 작품들을 만나고 왔거든요. 뻔하지 않은 작품들이라서 보는 재미까지 쏠쏠했습니다. 여러분을 지금 그 파란 나라로 초대합니다.
여러분, 하늘인 줄 깜빡 속으셨죠? 요즘 황사다 미세먼지다 뭐다 해서 파란 하늘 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진짜 하늘보다 더 하늘 같은 이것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파헤치러 가보시죠.
파란 천의 정체를 알아보기 위해 찾아간 곳은 충남 당진시. 조용한 시골 마을에 고즈넉이 자리 잡은 이곳에 파란 천에 대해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데요. 저기 있는 저분이 혹시 오늘의 주인공? 천들아, 알려줘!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이 파란색, 하늘색 색깔이 정말 너무 곱고 예쁜데, 그런데 도대체 이것들은 무엇이고 또 선생님은 뭐 하시는 분이십니까?
어, 이거는 제가 쪽 염색한 원단들이고 저는 쪽 염색가 김지민입니다.
쪽과 사랑에 빠진 쪽 염색가 김지민 씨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지민 씨가 쪽 염색 작업을 하고 있는 작업실이었는데요. 내부에 들어서자마자 저를 반기는 파란 물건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온통 파랗더라고요.
완전 쪽빛이 영향이네. 그 여기도 다 이것들도 선생님이 염색을 하신 거예요?
제가 가장 먼저 염색하고 싶었던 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신발을 선택하였고, 지금 현 시대 사람들이 어, 너무 네임밸류를 따라서 물건을 사는 게 있어서 저는 그런 게 아닌 제가 가진 제가 좋아하는 색을 통해서 다른 멋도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이쪽에는 오, 옷들이 잔뜩 걸려 있는데 와, 너무 멋집니다.
완제품을 이제 염색을 한 건데 옷 자체에 각각의 소재가 다 다른데 그 소재마다 색을 내는 색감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완제품을 염색하면 각각의 다른 색을 내는 그 재미가 있어서 저는 뭐 완제품 염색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정말 같은 쪽 염색이더라도 소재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색깔을 낼 수가 있네요. 어, 보자. 요거 요거 완전히 제 사이즈.
제 마음에 쏙 드는 옷을 발견했는데 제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오늘만큼은 내가 쪽 모델이다! 패션의 완성은 뭐니 뭐니 해도 신발이죠. 세상에 단 하나뿐인 파란 신발까지 신어주니 자신감 up, up, up! 자신이 좋아하는 옷과 신발은 물론 각종 천에 파란 쪽물을 들인 지민 씨. 하지만 그의 쪽염색 사랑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우와, 아니 파란색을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이런 가구들도 죄다 파란색으로 사셨네요.
네, 이거 다 제가 염색한 것들이에요.
이거는 나무잖아요. 오, 나무에도 이렇게 쪽 염색이 들어요?
네, 처음에는 원단에만 염색했는데 한계점을 느껴서 다양한 재료 염색을 해봐, 해보고 싶어서 나무에도 염색을 한번 해봤어요. 보시기에는 좀 어떠세요?
약간 이쪽 염색 뒤에 그 나무의 색깔도 조금 비쳐요, 은은하게. 그래서 뭔가 자연 소재끼리의 어우러짐 같아서 더 아름다운 것 같기도 하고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자연에 자연을 더한 작품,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더라고요. 그와 동시에 쪽에 대한 궁금증도 높아져만 갔습니다.
쪽 염색하면 많이 들어봤는데 도대체 그 쪽이란 게 뭐길래 이렇게 푸른빛이 나오는 거예요? 쪽이 뭔가요?
이게 바로 쪽인데요. 초록색 같지만 실제로는 안에는 파란 색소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복도이에 수확해서 색소를 추출하여 이렇게 염색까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작업실까지 찾아왔는데 쪽 염색 작업을 저도 좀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아, 네. 염색은 저기서 하고 있는데 함께 같이 가보시죠.
아, 좋습니다. 아니, 쪽 염색 알려주신다더니 저를 밭으로 데리고 오셨어요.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설마 오늘 제가 여기 있는 밭일을 다 해야지 염색을 알려주겠다, 뭐 이런 건가요?
아, 그건 아니고요. 염색하기 전에 쪽밭에서 이제 모종을 심어놓은 상태인데 이걸 먼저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리로 모셨어요.
그러면 아니 이거를 선생님이 직접 다 재배도 하신다고요?
네, 인도산 파우더 가루를 쓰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쪽을 길러서 어, 농사까지 해서 색소를 얻는 게 더 성취감이 있어서 이렇게 재배까지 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염료를 만들기 위해 매년 약 사백 평의 밭에 직접 쪽을 재배하고 있다는 지민 씨.
이제 염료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아볼까요?
그런데 이렇게 재배한 쪽이 식물인데 어떻게 염료로 바뀌는 거예요?
네, 무릎 높이까지 자란 쪽을 유월 말이나 칠월 초쯤에 수확을 해서 큰 통에 담고 삼복도에 우려내거든요. 그래서 삼 일 뒤쯤 지나면 조갯가루를 넣고 어, 침전을 시켜줘서 거기서 니람이라는 색소를 얻어요. 이게 니람이라는 파란 색소를 가진 침전물이에요.
이게 뭐 진흙 같기도 하고요. 전 좀 가루 같을 줄 알았거든요.
아, 이게 진흙같이 보이시죠? 이 니람의 람자가 진흙 남자여서 이 형태를 따서 이름을 아마 만든 걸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로 보관을 하고 있다가 제가 염색을 하고 싶을 때 두고 사용할 수 있어요.
아. 오, 그럼 이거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문질러서 염색을 하는 건가?
어, 이 상태로 바로 사용할 수는 없고요.
어.
이것을 잿물과 효모와 만나서 발효를 시켜서 사용할 수 있어요.
아, 발효까지.
네.
근데 발효는 왜 하는 거예요?
이 니람은 물에 녹지 않는 상태인데 발효를 거쳐서 물에 녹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는데 그래야 염색까지 할 수 있어요.
지금 보시는 형태는 발효 과정까지 마친 니람인데요. 이렇게 꼭 발효 과정을 거쳐야지만 염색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본격적인 쪽염색에 앞서 발효시켜 놓은 니람을 잘 흔들어 깨워줍니다.
이 원단을 여기에 염색할 거예요. 염색을 하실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 원단을 넣으실 때 천천히 넣으셔야 어, 이렇게 오염이 생기지 않고 균일한 염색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걸 조심하신 상태에서 천천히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천천히 염색물에 넣어주는 게 포인트랍니다.
어, 안에서 되게 마사지를 해줘야지 균일하게 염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포가 생기지 않게 집어넣고 마사지를 꼼꼼하게 해줘야 진한 파란색을 얻을 수 있어요.
아름다운 색을 얻기 위해 성급함은 금물입니다.
선생님 질문 있어요.
네.
아니, 저한테는 이렇게 장갑까지 다 챙겨주시고 쌤은 왜 맨손으로 하세요? 여기 막 파랗게 물도 들어있고 제 손이 너무 예뻐서 보호를 해야 돼서 그러셨나요?
염색할 때 몇 가지 요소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촉감이에요. 맨손으로 해야 이 쪽물의 촉감을 알 수가 있어서 저는 맨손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웃지도 않으시고 이렇게 정색을 하시고 설명을 해주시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름다운 색을 얻기 위해 자신의 손도 파랗게 물들여버린 지민 씨. 마치 훈장 같죠? 그나저나 쪽염색은 파란색인데 쪽물은 왜 노란색인 걸까요?
이걸 보고 사람들이 쪽물이 살아있다고 표현하는데 이 노란색은 니람이 발효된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공기와 마주쳐서 산화가 되면 진정한 파란색을 얻을 수 있어요.
알면 알수록 신비한 쪽염색의 세계. 지민 씨는 어떻게 쪽염색의 길을 걷게 된 걸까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직장 권태를 느껴서 재미있는 취미 생활을 찾다 보니까 염색을 하게 되었는데 어, 횟수로 생각해보니까 한 오 년까지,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도대체 이 쪽 염색에 어떤 점의 매력을 느끼셔서 오 년이나 하고 계신 거예요?
수고로움의 성취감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염색을 하다 보면 반복의 차이로 인해서 진한 색을 얻는데 그 파란색을 보면 어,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보람을 느낄 수 있어요.
노랗게 발효된 니람에서 천을 꺼내자 서서히 푸른빛을 띠는 천. 이게 바로 쪽염색의 매력이란 거겠죠.
우와, 어, 건질 때는 노란색이었는데 진짜 와, 공기와 만나면서 파란색으로 점점 바뀌고 있어요. 와, 눈앞에서 보는데 진짜 신기하네요.
하얗던 천이 짜잔! 이렇게 고운 빛깔의 파란색 천으로 변신했습니다.
여러분, 이 쪽빛 좀 보세요. 아니, 하늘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하늘보다 더 하늘 같은 쪽빛 스카프. 나나나나나나. 쪽 좋아한다고.
이렇게 할까요?
광고놀이는 이제 그만! 예쁘게 물들인 천들은 자연바람에 잘 말려줍니다. 자연의 색으로 물들인 쪽빛천이 자연의 바람과 만나 펄럭이는 모습 정말 아름답죠? 쪽염색을 마치고 또 뭔가에 열중한 지민 씨. 쪽염색은 아닌 것 같고 뭘 하려는 걸까요?
선생님! 선생님, 이 작업은 왜 하시는 거예요? 쪽 염색이랑 그렇게 관련이 없어 보이는데?
아니, 나무를 염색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인데 나무 자체적으로는 코팅제가 발라져 있어서 그 코팅제를 샌딩기로 벗겨줘야 염색하기가 편해요.
멋진 작품을 만들기 위해 재료를 가리지 않고 쪽염색을 시도하는 지민 씨. 나무도 그중 하나였는데요. 샌딩 작업을 마친 나무 보드판을 천 염색과 동일하게 천천히 쪽물 안으로 넣어줍니다. 서두르지 않고 한참을 노란 물결만 만들어내다 이내 밖으로 나온 보드판. 이윽고 푸른빛을 띠며 본 모습을 드러냅니다.
나무 쪽염색은 진짜 제가 봐도 봐도 신기한데 이렇게 다양한 재료의 염색을 시도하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염색을 하다 보니까 쓰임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실생활에 있는 것들부터 먼저 염색을 해보자 해서 이렇게 나무들이나 가구들, 뭐 의자들 이런 것들 염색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오 년간 다양한 재료의 쪽염색을 시도해본 결과 지민 씨만의 색깔이 담긴 다양한 쪽염색 작품들이 탄생했는데요. 각종 전시회를 통해 작품성 또한 인정받았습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아, 저를 천연염색의 세계로 이끌어주신 선생님의 작업실 겸 공방이거든요. 그래서 스승의 날도 얼마 안 남아서 선생님한테 지금 염색을 제가 잘 하고 있는지 확인도 받을 겸 인사도 드릴 겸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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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어서 와. 네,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네.
와.
이거 제가 염색한 건데요.
응, 응, 한번 보자.
한번 확인받고 싶어가지고 가져왔어요.
과연 스승님의 평가는?
응? 조금만 더 진하게 했으면 좋았을 걸. 다음 할 때는 이건 남자가 둘러도 멋있고 여자가 둘러도 멋있고 쪽염색은 멋있어. 잘했어.
잘하, 잘하셨대요.
잘했어. 응. 잘했어.
감사합니다.
응, 응.
왜 이렇게 긴장을 하셨어요? <laughs> 아니, 이마에 땀 나는 것 같은데 지금.
얼마나 멋진 제자인데.
얼마나 멋진 제작일래요? <laughs>
어, 우선 이제 젊은 총각이 이 염색이 참 힘든 건데 염색에 입문을 해서 아주 자기만의 또 독특한 세상을 만들고 있는 게 얼마나 멋져요.
음.
멋있잖아요.
음.
아주 뿌듯해요. 내가 배워야 될 것 같아.
와.
아니요, 저한테는 청출어람은 없어요.
쪽염색으로 자신만의 세상을 푸르게 물들여가고 있는 지민 씨.
아, 근데 어, 젊은 총각이 염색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 총각이 어딨냐.
덕분인 것 같아요.
뿌듯하다.
앞으로 그가 물들여 나갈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자연에서부터 색을 얻는다는 그런 점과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못한다는 그런 도전, 그리고 그런 점들이 모여서 저한테는 성취감을 오는 것 같아요. 언젠가는 저도 지민블루라는 말처럼 더 확고한 파란색을 찾고 어, 이어나갈 예정이에요.
처음엔 그저 취미로 시작했던 쪽염색. 하지만 그 푸른빛은 지민 씨 또한 물들였습니다. 앞으로 지민 씨의 손에서 탄생할 푸른 세계가 또 어떤 이들을 물들일지 궁금해집니다.
네, 자연에서 얻은 색이라서 그런지 이 쪽빛을 보는 내내 시원함이 느껴지고요. 편안함이 느껴졌었는데 이 쪽빛은 아무리 오래 보고 있어도 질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작품들이 그냥 평범하지 않고 특별한 작품들이 많아서 보는 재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다 틀에 박힌 생각에서 벗어나서 지민 씨만의 작품 세계를 만들어 나갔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앞으로도 물들이기 어려웠던 재료에 도전을 한다거나 또 쪽물을 들인 조명을 만드는 등 쪽염색을 통해서 다양한 작품을 만들어 나갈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천연 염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쪽염색가 김지민 작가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준비한 시간은 알면 알수록 문화예술의 지식이 쌓이는 문화알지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세종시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문화 소식들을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세종시 문화재단 예술사업본부의 김혜옥 본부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 세종시 하면은요, 이 신도시라는 이미지가 우리가 강하다 보니까요, 문화생활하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세종시 문화재단에서 시민의 문화생활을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곳일까요?
네, 아무래도 세종시 하면 행정수도가 가장 먼저 떠올라지게 되는데요. 사실 전 세계 행정수도 중에서 문화도시가 아닌 곳이 없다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저희 세종시 문화재단은 지난 이천십육 년에 출범을 했고, 그동안 지역의 예술인을 지원하는 일과 시민의 문화향유를 위한 일을 통해서 예술로 젊은 도시, 문화도시 세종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 세종시 문화재단이 만들어지고 나서 공연이나 전시 등 이 세종 시민들의 문화생활 만족도가 많이 높아졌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럼 현재 세종시에 가면은 우리가 어떤 문화생활들을 즐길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코로나십구로부터 조금은 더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분야인 전시 소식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종호수공원 은행나무길에서 진행 중인 세종호수조각전입니다. 세종호수공원은 세종 시민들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 주민들에게도 사랑받는 곳인데요. 이달 초 이곳에 공공미술 프로젝트로 일곱 점의 조각작품이 설치가 됐습니다. 주제도 가족, 사랑. 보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실 텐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예술활동이 어려운 예술인들의 안정적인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또 시민들에게는 일상에서 예술작품을 관람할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마련된 것입니다. 어, 이 전시는 상시 운영되는 전시이기 때문에 세종호수공원에 가시면 언제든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전시도 소개해 주시죠.
네, 두 번째 전시는요, 내일 모레 십사일부터 시작되는 한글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세종시는 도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한글 사랑도시 조성 사업을 추진 중인데요. 이번 전시에서는 한글과 예술을 주제로 해서 한글의 아름다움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작가들의 작품이 선보이게 됩니다. 어, 특히 어린이가 행복한 세종시에 맞게 작가와 체험 활동을 하고 한글꽃을 세종시 곳곳에 피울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가족의 달 오월에 딱 어울리는 전시죠. 어, 이 전시는 비알티 작은미술관에서 유월 십구일까지 계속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시 소식만 전해주셨을 뿐인데 참 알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온 가족이 함께 보고 즐길 수 있는 전시라서 더 좋은 것 같은데요. 가족의 달을 맞이해서 준비하고 계신 문화 소식 더 있을까요?
네, 그럼요. 세종시에서는 매년 책 읽는 세종 어린이 축제를 열고 있는데요. 이 축제의 사전 프로그램으로 국악 동화극 줄줄이 꿴 호랑이라는 공연을 준비 중입니다. 옛날 이야기와 국악 연주의 만남, 듣기만 해도 잘 어울리지 않나요? 어, 공연은 이번 주 일요일 오월 십육일 단 하루 이십 분간 오후 네 시와 다섯 시에 두 차례에 걸쳐서 한솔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 앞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그런데 공연 제목이 줄줄이 꿴 곶감도 아니고 구슬도 아니고 줄줄이 꿴 호랑이라니 어떤 내용의
음, 네.
네.
공연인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네, 내용을 잠깐 말씀을 드릴까요? 어느 마을에 하루 종일 빈둥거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보다 못해서 일 좀 하라고 시키시고요. 근데 이 아들이 일을 안 해서 그렇지 한 번 하면 제대로 해내는 그런 똑똑한 아들이었던 겁니다. 자기만의 방식으로 일을 해내서 결국은 아주 부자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녀분들과 함께 직접 공연장에 와서 확인하세요.
이야, 과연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됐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설명을 또 선생님께서 재미있게 해주시는 바람에 꼭 공연을 가서 봐야 될 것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입니다.
네, 그래 주시면 너무 좋죠. 사실 동화는 어른이 돼서 읽어도 좋잖아요. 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준비한 공연도 있지만 다가올 유월에 선보일 두 편의 공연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종시 문화재단에서 기획공연으로 준비한 유월 십일 세종문화예술회관에서 진행하는 연극 아버지라는 작품입니다. 유산 문제로 빚어지는 가족 간의 갈등과 인간의 추악한 탐욕 등을 다룬 내용인데요. 돈 앞에서는 부모 형제도 없는 물질 만능주의 시대를 풍자함과 동시에 가족의 사랑을 소중히 생각하고 서로의 삶을 따뜻하게 안아주자는 내용을 담고 있는 연극이어서 부모님을 모시고 함께 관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공연은 세종시문화재단에서 진행하는 여밀락 콘서트입니다. 사실 여밀락 콘서트는, 어, 문화재단에서 출범하고 나서 오 년 동안 매월 한 차례씩 진행하는 공연인데요. 특히, 어, 이 의미가 있는 것은 기업 메세나, 즉 후원금으로 운영된다는 점에서 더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유월 공연은 이십삼 일 세종문화예술회관에서, 어, 성악 앙상블로 뮤지컬, 오페라, 민요, 한국 가곡 등 다양한 장르를 즐기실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한 분야에 치우치지 않고 다양하게 즐길 수 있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볼거리도 많을 것 같은데 이렇게 다양한 전시 공연으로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겠지만은요. 지역 예술가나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월간 누리락 사업입니다. 어, 월간 누리락은 매월 뮤지션들을 선정해서 스튜디오 기반 형식의 공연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주 수요일인 문화가 있는 날 스튜디오에서 진행하는 라이브 공연인데요. 시민과 뮤지션이 안전하게 만날 수 있도록 스튜디오 기반의 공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인터넷 방송으로 생-, 또 생중계해서 진행하니까 아쉬워하지 마시고 집에서도 마음껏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안 그래도 요즘에 공연 무대가 많지가 않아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뮤지션분들이 좀 많이 우울증 겪는 분들도 계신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오죽하면 가수가 아닌 저도 아, 무대에 오르고 싶다 이런 욕심이 들 만큼 정말 좋은 기회네요.
네. 네, 사실 문화예술은 전문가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반인들이 문화 생산 과정에 참여함으로써 또 더 좋은 문화 소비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문화예술학교 사업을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니 저는 그냥 제 느낌을 <laughs> 말씀드린 거였는데 어, 정말로 저처럼 예술인이 아니어도 평범한 사람들도 무대에 오를 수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특히 저희가 준비한 인생의 전환 시기를 맞이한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 신중년 대세를, 어, 세대를 대상으로 한 생애전환 문화예술학교가 준비 중인데요. 신중년들의 특성 중에 하나가 주변에 관심이 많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 특성을 잘 살려서 음악과 연극, 사진 이렇게 세 분야에 대해서 사십오 명을 선발하고 주제는 청춘 하-, 참견학교로 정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접수는 오월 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니까 청춘 참춘, 참견학교를 통해서 마음속에 내재돼 있던 나만의 예술적 감각을 깨우고 싶은 신중년분들이라면 망설이지 말고 문을 두드려 주세요.
네, 자 이렇게 다양한 전시 공연부터 지역 예술가들 그리고 시민들이 함께 참여해볼 수 있는 문화예술 사업까지 정말 다채롭게 현재 운영 중인 것 같은데요. 세종시가 문화예술의 도시로 자리 잡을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나오셨으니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은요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코로나 블루, 우울증을 겪는다고 하십니다. 어, 저희 세종시 문화재단과 지역 예술인 분들이 준비한 공연 한 편, 그리고 전시 한 편이 여러분들 마음에 작은 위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다정다감을 통해서 저희 세종시 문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문화예술 소식을 자주 전해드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도 기대하겠습니다. 자, 남은 오월과 다가올 유월, 세종시에서 진행되는 다채로운 문화 행사와 함께 행복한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오늘 저희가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